최근에 청계산에서도 있었어요. 지나가다가 이렇게 하산하는데 저는 아주 등산복을 청계산이나 동네산을 막 차려입고 가진 않거든요. 약간 그냥 운동복 정도 입고 가는데 하산하는데 올라오시는 남성분께서 갑자기 뒤돌아서 네, 저한테 전번을 물어봤는데 선글라스 벗으니까 놀래던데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54세에 매일 운동하는 여자 옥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쇼츠로 유튜브를 시작을 했거든요. 쩡모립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의미는 제가 등산 그리고 러닝, 헬스 등을 꾸준히 하고 있는데 그런 운동에 몰입한다고 해서 쩡모립 이렇게 채널을 정했습니다. 네. 저는 운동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요. 예전에도 학창시절에도 운동을 해본 적이 없고 또 시작한 횟수로 치면은 지금 한 5, 6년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제가 현재 이제 54세, 71년생인데요. 제가 40 후반경에 그때까지 한참 이제 일을 열심히 하고 있을 때인데 코로나가 왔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잠시 이렇게 공백이 있었어요. 친구 따라서 처음에 산을 갔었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 간 산에서 저만 중탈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중탈한 산이 뭐 한라산, 설악산도 아니고 서울에 있는 청계산이었습니다. 중간에 이제 멈추는 건데 제가 처음 갔을 때 그런 지경이었고 두 번째는 한 대여섯 번을 쉬고 막 헐떡거리면서 겨우 정상을 몇 시간 만에 갔거든요. 친구들은 정말 한두 번 쉬고 한 번 정도 쉬고 후다닥 올라가고 숨도 가빠지지 않는데 제가 그때 약간 상대적인 자괴감? 나는 왜 이거를 못하지? 그러면서 그때 제가 좀 체력을 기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산을 조금 꾸준히 타면서 2년 반, 3년 만에 전국에 있는 100대 명산을 이제 완등을 하고 그 이후에도 많이 갔지만 3대 종주라는 것도 해보고요. 화대종주, 성중종주, 뭐 광청종주, 종주들이 있거든요. 종주는 여러 산들을 자지 않고 무박으로 몇 시간 동안, 예를 들면 저희는 산을 갈 때 청계산 하나, 북한산 하나 이렇게 가잖아요. 그런데 서울 거는 유명한 오산 종주라고 있어요. 강북 오산 종주 아주 유명하거든요. 3대 종주에 들어가는데 그게 불수사도북, 불암산, 수락산, 사패산, 도봉산, 마지막 북한산. 이 산 5개를 자지 않고 타는 건데 제가 올해 초 처음 오산은 했는데 다른 거에 비해 좀 늦게 했는데요. 저는 19시간 걸렸거든요. 근데 보통 잘 타시는 분들은 15시간, 16시간도 많이 타세요. 근데 이제 저한테는 그 5산을 북한산 하나 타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근데 쉽지 않았는데 재미있다, 쉽다가 아니라 되게 쉽지 않은 과정이고 포기하고도 싶었지만 그건 이제 도전이거든요. 그래서 도전의 의미로 완주를 해서 저한테는 무엇보다 또 기쁜 일이죠. 제가 그 산을 처음 탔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도하지 않으면 사실은 거기에 멈춰 있잖아요. 그런데 해보니까 되는 거를 제가 경험을 했잖아요. 그게 어떤 삶에서는 뭐 아주 커다란 건 아니지만 우리 일상으로 보면 남에게 보여지는 것이 아닌 저한테는 아주 의미 있는 어떤 행위였거든요. 그래서 청계산도 오르던 제가 이젠 한라산, 설악산 혼자도 오를 수 있을 정도로 체력과 능력치가 됐다는 거가 도전이 준 결과물이 아닌가. 또 하나 이제 헬스도 처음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루 이틀 한다고. 그렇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몸의 변화가 보이거든요. 그럴 때 이제 포기하지 않고 매번 운동하는 게 재밌진 않거든요. 그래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결과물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그 결과물이 한계가 없더라고요. 저는 사실은 지금도 도전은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 한계치가 없기 때문에 저의 한계를 알아보고 싶어서 도전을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나이에 비해서는 살짝은 동안이지만 저는 사실은 얼굴 동안보다 얼굴은 뭐 제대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냥 제대로 나이를 먹고 있는 것 같고, 저는 몸 동안, 동안, 동몸, <laughs> 동바디 뭐 이렇게 주장은 뭐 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 있게. 근데 동안까지는 모르겠어요. 워낙 동안분들이 요즘은 너무 많으셔서 저는 뭐 명함도 못 내. 동몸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최근에 청계산에서도 있었어요. 지나가다가 이렇게 하산하는데 저는 아주 등산복을 청계산이나 동네산을 막 차려입고 가진 않거든요. 약간 그냥 운동복 정도 입고 가는데 하산하는데 올라오시는 남성분께서 갑자기 뒤돌아서 네, 저한테 전번을 물어봤는데 그 제가 전화번호를 드리진 않고요. 인스타 서로 계정만 이제 마파를 했고요. 자, <laughs> 남자 동생으로 <laughs> 선글라스 벗으니까 놀래던데요. <laughs> 근데 그래도 아, 살아있구나. 내가 이 나이에 전화번호를 따인다는 게 요즘같이 SNS가 발달한 세상에 전화번호 같은 아주 고전적인 그런 행위가 너무 또 나름 기쁘고 뿌듯하더라고요. 기분이 좀 좋던데요. 자존감이 아주 그냥 한껏 올라가. <laughs> 주말에는 이제 원정이라고 그래서 멀리 가거나 높은 산행이거나 긴 산행들은 주말을 이용하고요. 그리고 주중에 이제 산 타고 싶을 때는 새등이라고 하거든요. 새등, 야등. 그래서 새벽 등산이나 야간 등산, 청계산 야등 하면 정말 야경이 너무 이쁘거든요. 그리고 여기 용인 석성산이 명산이 됐어요. 101대 명산, 100대 중에 한 개가 더 끼어서 석성산, 용인 석성산. 그래서 가까이에서 자주 갈 수가 있잖아요. 산 가고 싶을 때. 아닐 때는 새벽에 이제 여기 앞에 러닝하거나 호수공원 러닝 아니면 미르 스타디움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크루들하고 뛰기도 하고 혼자 뛰기도 하고 인친들하고 뛰기도 <laughs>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생각보다.
<laughs> 등산도 그렇고 러닝 하시는 분 요즘 인구가 많아졌잖아요. 진짜 많거든요. 하나도 무섭지 않고, 제일 처음은 다들 비슷하겠지만 이제 스트레칭 먼저 이제 해주는데, 저는 뭐 스트레칭 하는데 이게 뭐 장소를 가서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원하는 기구 앞에 가서 하체 운동 한다, 뭐 하체 운동 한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한 5분 정도 스트레칭을 하고요. 바로 운동을 시작을 합니다. 여기 헬스 맛집이거든요. 그 기구를 사람 많을 때 오면 차지하기가 힘들어요. 눈치 작전을 막 해야 되거든요. 막 수건 던지고 막 가방 갖다 놓고 <laughs> 와야 돼요. 그래서 스트레칭은 집에서 제가 먼저 하고 오기도 하고 마사지 건으로 하고 와서 여기에선 되도록이면 빨리 기구를 차지하기 <laughs> 위해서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과일은 꼭 가져오고요. 공복감 있을 때 다른 걸로 먹지 않고 과일로 이제 먹게 되면 훨씬 스스로도 만족감이 높고 열량도 높지 않고 건강에도 좋은데, 그냥 저는 늘 도시락 가방을 챙겨 다니는데 식단이나 뭐 제가 중간중간 먹어야 돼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사과하고 당근 이렇게 싸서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공복감 있을 때 드시거나 입이 심심할 때, 그리고 맛있어요. 맛있잖아요. 사과랑 당근이 어느 때는 사과보다 달 때도 있거든요. 이렇게 드시게 되면 즐겁게 운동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끝나고 나면은 단백질 음식을 좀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좀 하죠. 파우더도 좋긴 한데 파우더도 정제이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 음식으로 하려고 뭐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꾸준한 거? 그냥 저는 일맥상통한 것 같아요. 꾸준한 건 꾸준한 건데 무엇을 꾸준하게 하냐면, 사실 그런 말이 있거든요. 선수도 있고 운동하시는, 열심히 운동하시는 운동러들 분들 사이에 뭐가 있냐면 운동을 죽을 뚱살뚱해요. 그렇게 해야 건강해지고 살도 빠지고 근육이 생기는데, 죽을 뚱살뚱한 운동이 20, 식단이 80이란 말이 있거든요. 네, 건강 꿀팁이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결국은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해도 식단이 제대로 되지 않거나 정말 뭐 기름지거나 뭐 절제되지 않은 음식들을 막 배불리 먹고 막 그런다면 운동을 한 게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운동을 하면서 식단을 꾸준히 병행을 하고 거기에 절제된 조금 생활이 자기만의 통제력이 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저의 건강 꿀팁입니다. 등 운동 이거를 한 20회 정도, 한 3세트에서 5세트 하고, 등 운동들이 이제 한번 시작을 하면 등 관련된 운동들을 한 4개에서 5개를 이어서 하게 되면 등살도 빠지고, 여성분도 브래지어 끈 파고들잖아요. 그 등살을 싹 깎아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등 운동 열심히 하시면 예쁜 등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삼두 같은 경우는 덤벨로 전면 삼각근, 후면 삼각근이거든요. 다 같이 해야 입체적으로 예쁘게 나와서.
헬스 루틴은 일주일 6일로 잡았을 때 3일은 예를 들면 월수금 몸을 세 군데로 분리를 해서 하체, 엉덩이하고 하체가 뭐 첫날이다 그러면 둘째 날은 팔하고 가슴, 셋째 날은 등 운동하고 허리 쪽 뭐 이렇게 나눠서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허리가 뭐 디스크가 있으시거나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기구 운동을 저는 권해드리지는 않고요. 더 부상의 위험이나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질환이 아니라 허리가 약하시거나 뭐 강하시고 싶다 그러면 모든 통증을 유발하거나 약한 부위는 그 주변의 근육을 키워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자세로 허리 운동을 해주시면 이제 그 부분이 강화가 돼서 허리의 통증을 없앨 수가 있거든요. 백 익스텐션이라고 그래서 여기 기립근부터 허리 기립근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기립근만 되는 게 아니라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엉덩이 운동으로도 쓰임을 받거든요. 그래서 허리를 강화시키면서 엉덩이도 키울 수가 있어요. 자세로 봤을 때는 발 뒤꿈치를 이렇게 발을 지지대에 대고 다리를 펴서 이게 기본적인 자세인데 초보자분들께서는 허리에 이렇게 손을 대고 허리를 좀 지지해 주시면 좋고요. 여기에서 힘이 들어가는 부위가 허리로 힘을 모두 모으는 게 아니라 햄스트링과 엉덩이 근육으로 허리를 지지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라오실 때도 허리 힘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엉덩이와 햄스트링 힘으로 끌어올리는 거예요. 오르고 내리실 때는 반동을 절대 쓰시면 안 되고요. 내 힘을 가지고 내려가고 내 힘으로 지지해서 올라오셔야 되는데 체중으로 확 꺾어 내려가거나 올라오시면 안 되고, 또 안 되는 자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내 힘을 허리를 지지하면서 내려갔다 엉덩이와 햄스트링 힘으로 얘를 끌어올립니다. 근데 여기에서 너무 젖혀지면 되려 허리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일자로 이렇게 이 기구와 평행이 되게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유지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거를 하실 때 올라오실 때 엉덩이 힘을, 햄스트링 힘을 주면은 엉덩이 강화 훈련까지 되기 때문에 엉덩이 볼륨을 살리는데도 굉장히 좋은 기구 중에 하나입니다. 좀 더 이제 훈련이 되신 분들은 기립근도 좀 더 예쁘게 만들고 허리가 조금 더 좋아졌을 때 이제 조금 레벨이 높아졌다 싶으면 엉덩이와 허리 기립근을 같이 예쁘게 만들고 싶으실 때 이제 이렇게 원판을 들고 조금씩 하셔도 괜찮으세요. 저는 이렇게 들고 이렇게 엉덩이와 햄스트링 힘을 바짝 넣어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기립근과 엉덩이, 햄스트링에 세 군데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저는 사실은 이 기구가 다른 데 많지 않아요. 근데 저는 이 기구를 좋아하거든요. 정말 기구 맛집이에요. <laughs> 얘 같은 경우에 우리 집에서 맨몸으로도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맨몸 운동을 하게 되면 이렇게 틀거나 옆으로 내리거나 하면 뱃살과 옆구리살이 커팅이 될 수 있는데 기구가 도와주는 건데 좀 강력하게 도와주거든요. 이거 한번 맛을 보시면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laughs> 다른 기구들은 복합적으로 배만 뺄 수 있는 게 아니라 레그 프레스를 하면서 배에 힘줘서 빼기도 하고 다른 운동들을 복합적으로 하면서 뱃살 빼는데 얘는 정확히 복근 쪽을 타겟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복근도 만드실 수가 있고 뱃살과 허리살을 같이 뺄 수가 있거든요. 무게를 맞춘 다음에 허리를 돌려주는 거예요. 기대고 척추를 곧추 세운 다음에 상체는 그대로 있고요. 하체로 다리 힘으로 허리 힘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얘는 운동에 거의 마지막에 해주면 식단 잘하면서 하면 바짝 복근이 잘 보이게 하는 운동이고, 이것도 복근 운동. 그 부위가 빼고 싶으실 때는 토르소 로테이션하고 이 크런치를 같이 연계해서 하시면 뱃살도 빠지면서 원하시는 복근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일거양득이죠. 쉽진 않은데, 자, 하실 때는 다리 힘이나 팔 힘으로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배로 아래에 체중을 끌어온다 생각을 하시고 배에다가 모든 힘을 집중하셔서 끌어오시면 되고요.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완전 구부린 상태로 복근이 꽉 짜줄 수 있을 정도로 짜면서 내려올 때도 중요합니다. 버티면서 배의 힘으로 버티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요거를 콱 놓으시면 부상도 생기고 운동 효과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올라갈 때, 내려올 때 이렇게 해주시면 이거 하고 돌려주고, 이 토르소 로테이션이 없다 그러면 그냥 뭐 바벨이나 원판을 들고 이렇게 배에다 힘을 주고 짜주듯이 하체는 지탱해주고 해주시면 컴파운드 운동이라고 해서 두 개를 연계해서 하시게 되면 훨씬 효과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아파트 단지 내 헬스장을 갔다가 기구를 모르면 뻘쭘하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자신감 있게 할 수가 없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운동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무조건 여기 모든 PT 샵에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코치님들한테 몇 달 정도는 모든 기구를 사용할 수 있을 정도만 배워놔도 혼자 하시는 능력을 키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운동을 하시고 싶은 분들께 운동을 지금 시작하세요. Right now.
시작이 우선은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꾸준히 해나가는 거. 우리 삶이 무조건 어떤 상황에서도 늘 재밌는 건 아니잖아요. 싫거나 힘든 일들을 꾸준히 해나갈 때 결국은 본인의 성과가 좋은 결과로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세상에 거저는 사실은 없는 건 확실한 것 같고요. 그 결과물을 저도 지금 맛보고 있고 늘 성취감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물론 많은 분들이 이런 느낌들을 가지실 수 있을 텐데, 시작하셔서 당장이 아니더라도 그게 매일이 쌓이면 좋은 결과물로 body든 마인드든 건강이든 모든 부분에서 반드시 성취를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꿀팁이요. 저는 친구들이 좋은 PT 선생님을 만나는 팁을 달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가차없이 그분의 성품이나 지도력을 모를 때는 몸을 <laughs> 보고 선택을 해라. 우선은 그거는 이제 배워가면서 성향도 또 맞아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몸이 좋으신 분들은 자신의 몸을 만드실 줄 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본인이 몸을 만드는 노하우도 있을 거고, 그 몸이라는 것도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다년간 경력과 연륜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배우라는 거를 우선 첫 번째 그분을 알지 못할 때는, 두 번째는 저 같은 경우에는 몸하고 상관없이 우리 PT샵에도 굉장히 성실하신 분이 계세요. 몸은 그렇게 아주 베스트는 아니어도 성실하신 분을 저는 저희 딸에게 소개했습니다. body하고 상관없이. 그런 성실성이라면 어떻게든 본인의 회원에게는 최고의 운동 코칭을 해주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몇 번 다녀보시면서 성실하신 분이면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과거보다 앞을 보는 것 같아요. 매일 제가 아침 일기를 쓴다고 했잖아요. 어제 걸 쓰는 게 아니거든요. 저녁 일기는 오전에 아주 가까운 과거를 쓰는 거잖아요. 새벽에 쓰는 이유가 앞으로 일을 쓰는 거거든요. 오늘 나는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떤 계획과 미래의 나와. 그래서 작성한 거에 50%, 한 30%만 해내도 저는 뭔가를 해낸 거거든요. 저녁에는 꼭 와서 그걸 체크하고 내가 몇 가지를 해냈는지, 반드시 해야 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을 구분을 해서 작성을 하거든요. 그런 이제 과정을 거치면서 제 스스로가 굉장히 미래를 비전을 보고 스스로한테, 어떻게 보면은 저희 나이는 평균적으로는 쇠퇴하는 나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 나이에 꿈을, 더 많은 꿈을 꾸고 있다는 거, 그래서 60의 나, 70의 나를 이렇게 상상을 하는데, 주름지고 늙어 있어도 그 당시에 나는 나답게 정말 유니크하고 멋진 나로 지금을 계속 이어나가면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그런 꿈을 계속 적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는 제가 삶을 살아가는 어떤 태도, 저의 마인드가 사실은 body보다 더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운동은 아시겠지만 운동은 하는 순간에는 저를 중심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일반적인 건 아니고요. 하는 그 순간순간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힘들 때도 있고 중간에 뭐 게으름 피우고 싶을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갈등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만큼 하는 과정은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지만 운동은 헬스든 러닝이든 산행이든 꾸준히 매일매일의 그런 기록이 쌓여서 좋은 결과물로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 헬스 같은 경우에는 body로 말을 해주는 거거든요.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식단을 열심히 해서 원하는 다이어트 커팅이 됐을 때의 본인의 모습 before와 애프터를 보면 힘든 과정들이 사실은 그 순간에 몇 개월, 몇 년의 시간들이 다 보상을 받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순간이 너무 기쁘고, 요즘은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 취미 생활도 다양해지고 또 멀리 가지 않고 주변만 봐도 뭐 많은 크루들이나 아니면 헬스장이나 뭐 이런 곳에서 본인 취미 생활 충분히 마음만 먹으면 영위할 수 있는 환경이 인프라가 너무 잘 돼 있잖아요. 의학 박사 분께서 하신 방송을 봤는데 60 이후에 노화가 되는 속도를 규정하는 거는 20대에서 50대까지 운동하는 분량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20대에서 50대에 꾸준히 운동을 해 놓으신 분들은 60대에 노화가 안 온다는 게 아니에요. 노화의 속도가 가속도가 붙지 않고 천천히 늦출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거기에 충분히 공감을 하고요. 특히 근육을 1kg 늘리는데 의료비 가치로 1,300만 원에서 1,600만 원이 든대요. 근육으로 저희가 1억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5, 6kg만 근육량을 늘려도 1억이 된단 말이죠. 모두 그냥 맨손으로 1억을 다 가지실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드셨을 때, 지금 이 방송을 보시고 하고 싶은 마음이 드셨을 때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헬스장으로, 산으로, 달리기 하러, 뭐 자전거, 수영, 필라테스 저는 다 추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